여러분, 가족처럼 정말 끈끈하다고 믿었던 공동체가 하루아침에 와르르 무너져 내린다면 어떨까요? 정말 상상하기 힘들죠? 오늘 들여다볼 이야기는 바로 그겁니다. 한 조직의 리더가 직접 겪은 마치 테러와도 같았다는 급작스러운 붕괴의 내막, 그 속을 한번 해부해 보겠습니다. 튼튼하다고 생각했던 건물이 갑자기 싱크홀이 되어버렸습니다. 와, 이 말 한마디에 그 충격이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내가 굳건한 성이라고 믿었던 바로 그곳이 내 발밑에서 푹 꺼져버리는 싱크홀이 된 순간, 이게 바로 그 리더가 겪었던 끔찍한 경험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붕괴가 얼마나 충격적이었으면 리더가 이 사건에 방주교회 구일일이라는 이름을 붙였을까요? 우리가 아는 그 이천일 년의 구일일 테러처럼 이건 그냥 단순한 실패나 실수가 아니었다는 거죠. 공동체의 존재 자체를 뿌리부터 뒤흔든 외부의 공격, 즉 테러처럼 느껴졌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이 교회가 겪었다는 구일일 테러, 도대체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 실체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붕괴가 더 충격적이었던 건 이 공동체가 그냥 어쩌다 만들어진 모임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정말 가족 같은 끈끈한 유대를 만들려고 아주 치밀하게 설계된 사 단계 과정을 거친 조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까지 공을 들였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진다고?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거죠. 아니, 겉으로 보기엔 이렇게나 단단했는데 대체 왜 하룻밤 사이에 산산조각이 나버린 걸까요? 이 질문에 답을 찾아야만 했겠죠. 그래서 이 리더는 정말 고통스럽지만 자기가 만든 조직을 자기 손으로 직접 해부하는 사후 분석을 시작합니다. 두 번째, 바로 문지기 진단입니다. 그렇게 조직을 해부해본 결과 리더가 발견한 치명적인 문제의 원인은 뭘까요? 놀랍게도 시스템 전체가 잘못된 게 아니었어요. 딱 하나의, 하지만 아주 치명적인 역할을 하는 존재에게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 뭐가 문제였는지 알려면 일단 원래의 청사진이 어땠는지부터 봐야겠죠? 이게 바로 그 공동체를 만들었던 사 단계 방식입니다. 첫째, 우리랑 마음이 맞는 사람을 찾고 선발. 둘째, 같이 여행도 가고 시간을 보내요. 동행. 셋째, 아예 같이 살아보고 동거. 마지막으로 같은 일과 사명을 공유하는 동업 단계까지 가는 거죠. 정말 깊은 신뢰를 쌓기 위한 아주 체계적인 설계였어요. 그런데 분석 끝에 내린 결론이 진짜 놀라웠습니다. 이 사 단계짜리 청사진, 이 설계도 자체는 아무 문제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문제였냐? 바로 그 과정 중간중간에 끼어들었던 사람들, 이른바 중간자들, 그러니까 중간 리더들이 문제의 핵심이었습니다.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비유가 나옵니다. 중간자라고 다 같은 게 아니라는 거죠. 한쪽에는 우리 무릎의 연골처럼 보이지 않게 양쪽을 부드럽게 연결해주고 충격을 흡수하는 이상적인 중간자가 있어요.
반면에 다른 한쪽에는 성문 앞을 딱 지키고 서서 통행세를 받듯이 정보의 흐름을 통제하고 자기 이익을 챙기는 문제적 문지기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조직을 살리는 사람과 죽이는 사람의 차이죠.
그럼 이 문지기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조직을 망가뜨렸을까요? 우선 리더와 구성원 사이의 말을 자기들 마음대로 거르거나 왜곡해서 전달했어요. 또 자기들끼리만 아는 비밀 대화방을 만들어서 편을 갈랐고요. 심지어 자기 생각을 마치 그룹 전체의 의견인 것처럼 포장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들이 정보의 흐름을 꽉 막는 병목이 되어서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자산인 신뢰를 점먹어 들어간 겁니다.
자, 세 번째 파트입니다. 이제 처방을 내려야겠죠? 첫 번째 처방은 바로 완전한 투명성입니다. 이렇게 진단이 명확하게 나오니까 리더는 이 문지기라는 암세포를 아예 뿌리 뽑아버릴 아주 과감하고 급진적인 해결책을 내놓게 됩니다.
그녀가 내세운 첫 번째 규칙은요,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했습니다. 모든 중간자를 없앤다. 그리고 모든 사적인 대화를 금지한다. 앞으로는 무조건 직접 소통만 허용한다는 거죠. 이게 그냥 이렇게 하면 좋아요 하는 권장사항이 아니었어요. 누구도 어길 수 없는 아주 강력한 시스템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신의 씨씨티비라는 시스템의 핵심입니다. 말 그대로 모든 소통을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공개 단체 대화방에 기록하고 남기는 거예요. 왜? 메시지가 왜곡 없이 백 퍼센트 정확하게 전달되게 하려고요. 그리고 리더가 사탄이 일하는 곳이라고 믿는 비밀이라는 것 자체를 원천적으로 막기 위해서죠. 문지기들이 숨어서 활동할 수 있는 그 어떤 회색지대도 남겨두지 않겠다는 정말 완전한 투명성 전략인 겁니다.
자, 네 번째, 두 번째 처방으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 백신으로서의 결점입니다. 그런데 이 투명성만으로는 부족했어요. 두 번째 처방은 이것보다 훨씬 더 파격적입니다. 개인의 약점, 즉 결점을 오히려 강점으로 바꿔버리는 엄청난 역발상이 담겨 있거든요. 보통 우리는 어때요? 자기 약점이나 콤플렉스는 어떻게든 숨기려고 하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 리더는 완전히 반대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가장 부끄러워하고 숨기고 싶어하는 바로 그것이 사실은 우리를 그리고 공동체를 살리는 가장 강력한 전략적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결점들이 마치 백신과 같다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번 보세요. 예를 들어 알코올 중독으로 고생해본 사람은요, 다른 중독자의 고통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다가갈 수 있는 항체를 갖게 된 셈이에요. 이혼의 아픔을 겪었다면 가정이 깨진 다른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거고요. 과체중으로 고민했다면 그 수치심을 극복하는 과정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용기를 줄 수 있겠죠. 즉, 나의 약점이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공감의 도구가 되는 겁니다.
바로 이 생각의 전환이 핵심입니다. 이것들은 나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신이 주신 도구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더 이상 부끄러운 내 문제가 아니라 남을 살리는 도구로 여기는 순간 개인은 수치심에서 벗어나고 공동체는 그 솔직함을 통해 훨씬 더 강력하게 연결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새로운 공동체 청사진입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의 정말 과감한 처방, 그러니까 완전한 투명성과 약점의 백신화가 합쳐지면 과연 어떤 모습의 새로운 공동체가 만들어질까요?
그 목표는 바로 이것입니다. 중간자 없이 오직 직접적인 연결만 있는 공동체. 마치 우리가 물건을 살 때 중간 유통 과정을 싹 없애고 생산자랑 직접 거래하는 것과 같아요. 정보가 왜곡되고 관계가 썩게 만드는 그 중간자를 없애고 모든 구성원이 리더와 그리고 서로서로와 직접 연결되는 구조를 만드는 것. 이게 바로 새로운 청사진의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리더가 던지는 비유는 강력하면서도 솔직히 좀 섬뜩하기까지 합니다. 교회는 배터리 공장입니다. 엄청난 힘을 주지만 한 번의 실수가 전체를 폭발시킬 수 있습니다. 엄청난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위험하다는 거죠. 그만큼 높은 수준의 신뢰와 투명성은 동시에 엄청난 위험을 안고 간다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본질적인 질문 하나를 던져줍니다. 과연 급진적인 공동체와 고위험 시스템의 경계는 어디일까요? 이렇게까지 강렬하고 또 기존의 상식을 뒤엎는 원칙 위에 세워진 조직. 과연 이것은 미래의 대안이 될 혁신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붕괴를 향해 달려가는 시한폭탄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